자, 푸테 시작. 샘포를 내가 보여드려야 되나? 이 샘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한 7시형 같은 분들은 방송을 안 보시겠죠? 안 보셔서 잘 모르시는 거겠지? 샘포. 네, 일단 이 방송을 그냥 뭐 재미로만 보시는 것도 좋긴 한데, 일단 기본적인 이런 위치, 건물 위치 이런 건 기억하는 건 쉽잖아요. 그러니까 뭐 나중에 뭐 건물 한 테크 건물이 한 여러 개다, 그때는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건물 위치, 아 pylon이 두 칸 떨어지는구나, 요런 것들. 그리고 이 포지를 짓자마자 나가는구나, 나가야 되는구나, 나가서 일단 이렇게 pylon을 지어야 되구나. 그리고 뭐 여유 되면은 그냥 한시 이렇게 갔다가, 네, 이렇게 포지 짓고 나가면은 pylon이 완성이 되네요. 만약에 구석이면 좀 더 빨리 나가야겠죠? 지금 제가 3시 쪽이라서 빨리 안 나가도 됐는데, 더 나와, 더 나와봐, 더 나와야지. 한 4마리 5마리 나와야죠. 더 나와야지. 더 그 정도로 안 되지. 자, 이러면은 이제 7시를 막아주면 좋죠. 근데 이미 게이트가 완성되어 있는 상태로는 못 막아요. 그거 아셔야 돼. 테크 탑시다. 그냥 한 명만 막아주고. 형도? 나둔데? 오케이. 형 나두. 형 나두 빌드. 형 나두.
그리고 dragoon을 바로 가야 돼요. 7시가 zealot이 더 많고 11시도 뭐 테란이나 토스면은 지금 포토 먼저 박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1시에 빠른 리버 이런 것만 대비하면 됩니다. 좀 상황 이해되셨죠? 어떤 상황인지. 자, 뭘 해야 되는지 지금 빌드 이해되셨죠? 자, 7시는 2게이트지만 여기에 돈을 썼기 때문에 zealot이 많이 없다. 여기는 저그라서 병력이 없다. 여기는 포토러쉬를 넣어줘야 한다. 요렇게 팀원의 지원이 오네요. 거기다가 7 가서 뒤에 거 어때는 안 나오겠죠? 어때가 나와야 되는데. 어때? 이거 3개 안 지워도 되지 않을까? 3개 안 지워도 되지 않을까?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 리버가. 안 깼어 형. 왜 안 깼어? 마드? 마무리 안 했어 왜? 5분이면 이제는 오거든요. 이제는 와야 되거든요. 딱 벽에 붙어서 오기 10초 전. 6, 5, 4, 3, 2, 1. 등장! 해주세요. 나와주세요. 긴장하셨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게 아닌데? 긴장하셨나? 그렇지, 나와주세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난 두 개인데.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한 개 지었네. 7 마무리. 6 마무리. 6이랑 7. 한 20초만 있다 와주면 좋은데. 아니, dragoon을 일부러 여기 놔둘게요. 이 벽에 붙어오게. 어허. 오오오오오! 이거였네? templar가 아니라? 아, 이건 놓고 가야지. 이건 아니, 이건 놓고 가야지. 그래. 저것도 가져가면 좀 그렇죠? templar가 아니라 reaver였네. 7 마무리 가시네요.
Upgrade comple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나 와주면 thank you. 와주면 thank you지, thank you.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히드라 조금 많습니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조금 많이 많습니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이제 딱 견제 올 때 됐는데 견제 딱 zealot밖에 없는 거 보니까 templar랑 지금 어디 타 있거든요. 아, 야무지게 끝으로 올 때 됐는데.
Not enough minerals.
아니 뭐 overlord가 와주면 더 좋긴 한데. 드라 있으면 안 오지 않을까 쟤들이. 한시 시야 필요 없나요 우리? 괜찮나? 이거 포를 지는 척을 해서 급해지게 만들게요. 당신은 지금 급해집니다. 빨리 피해를 주려고
Not enough minerals.
급해집니다. 일로 오네요. 자, 내놓으시고 내놓으시고 내놓으시고. 그렇지. 나도 스톰 한방. 나도 한방. 잘 쓸게요. 일단 셔틀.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일단 셔틀 잘 쓰고요. 오버 잘 쓰고요. 오버 일단 잘 쓰고요. 뭐 있나 볼까? 선물 까볼까? 랜덤 박스에서 zealot 하나, templar, zealot 3마리, templar 1마리, reaver 2마리. 좋은데 수확? 수확물 좋은데?
토스가 나왔겠지? 자, 일부러 길을 뚫어놨거든요. 길. 여기 길이 있잖아, 길. 누가 봐도 저기 일로 들어오고 싶게. 길을 뚫어놨는데 뭐 안 온다? 그러면 강제로 오게 해야죠. 견제 넣어야겠네. 강제로 오게 해야지 뭐 어쩔 수 없네. 5개? 오케이, 5개 이러면 들어오죠. 이러면 들어오겠죠. 5개. 질 땐 지더라도 빵러시 한번 하고 지자. 이 마인드일 거예요. 이제 올 겁니다. 딱 붙어서 올 거예요. 여기. 여기만 보고 있으면 돼요. 여기만 보고 있으면 돼요. 무조건 이쪽이에요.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어때? <laughs> 바로 나가죠. 역시 빵러시는 어때? 바로 11시로 가겠습니다. 빵러시는 무조건 오게 돼 있지, 이렇게 하면. 자, 랜덤 박스 까볼게요. 11시에서 뭐가 있나? 오, 아우, 로컬 박아놨네. 어때? 어때? 아, 무한 그대로 멈춰라 가야 되나? 자, 그대로 멈춰라 갈게요. 잠깐만요. 얘들도 다 같이 보내자. 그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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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laughs> 두 명이 멘탈을 깨네. 이걸 와주네. 수고하셨습니다.
나 이거는 기대 안 했는데 이거까지 주네?